안녕하세요. 2021년 심야책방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심야책방은 가현정 북스에서 오동진 작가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를 위한 소설쓰기 3탄입니다. 가현정 북스 심야책방 2021년 10월 29일 금요일 저녁 7시마다 하고요. 오늘도 오동진 작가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강의 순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1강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강 구성의 3요소, 인물, 사건, 배경, 다음 심야책방 안내 및 Q&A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꼭꼭 달아주세요. 1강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자, 소설의 3요소는 일단 제가 쓴 책 넌 별처럼 예뻐를 예시로 설명하겠습니다. 글은 제가 쓰고 그림은 이제 박진아 작가님께서 그려주셨습니다. 자, 일단 제 넌 별처럼 예뻐의 표지고요. 여기 가운데 있는 이제 투블럭한 주인공, 그리고 옆에 일단 주인공이 두 명이에요. 일단 제일 주가 되는 주인공은 이제 투블럭을 한 초등학생 남자애, 그리고 깜룡이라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소설의 주제란 독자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그리고 독자가 느꼈으면 하는 감정들을 소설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넌 별처럼 예뻐의 주제는 메시지는 가장 소중한 존재는 나 자신임을 알게 하는 성장 스토리고요. 감정은 엄마에게 혼난 주인공을 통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느껴본다입니다. 일단 책을 펼쳐보면은 이런 식으로 to, 그리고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게 되길 바라며 from 등등 이렇게 해서 이제 책을 누구에게 이름을 적어서 선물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책 소개를 하자면 경쟁과 비교를 강요받는 세상, 가장 소중한 존재는 나 자신임을 알게 하는 성장 스토리이고요. 지역 소멸을 걱정하는 시대에 아름다운 골목 이야기를 통해 지역의 가치가 여전히 빛나고 있음을 알게 합니다. 전라남도 담양 읍내 작은 골목길, 담빛길의 실제 이야기를 소재로 하여 대한민국 도시 재생을 기원하기도 합니다. 제 책 소개는 이렇게 되고요. 소설의 구성이란 이야기를 이어가는 기술과 방법입니다. 소설의 구성 3요소, 인물, 사건, 배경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2강에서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소설 구성의 5단계. 일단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5단계 구성입니다. 위기와 절정을 한 단계로 묶어 4단계로 구성하고요. 일단 시작 단계, 주인공과 등장인물을 소개하고, 일단 전개 해야죠, 이야기를. 슬슬 갈등시 시작되고 사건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위기와 절정을 단계를 거쳐 결말에서 이제 끝나는 소설 구성의 5단계가 되겠습니다. 일단 소설 구성에 또 종류가 있는데요. 이제 평면적 구성, 입체적 구성, 액자식 구성이라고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평면적 구성은 사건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되는 구성이 있고요. 일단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되는 구성입니다. 입체적 구성은 현재에서 과거로 넘어가거나 미래에서 현재 그리고 과거로 진행되는 방식이 입체적 구성입니다. 액자식 구성은 이제 내부 이야기와 외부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의 책 넌 별처럼 예뻐의 구성은 일단 평면적 구성을 기본으로 하고 액자식 구성의 요소가 조금 추가되고 이야기 속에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준영이가 꿈을 꾼 부분은 꿈속에서 할머니와 고모의 대화가 있습니다.
소설의 문체란 이야기를 서술하는 독특한 표현 방식입니다. 작가들마다 고유한 개성이 드러나므로 고정된 유형의 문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제 작가들마다 다 특이점이 있겠죠? 다 사람은 같을 수 없으니까요. 넌 별처럼 예뻐의 문체는 길게 설명하는 부분이 전혀 없고 등장인물들의 대화를 중심으로 구어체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2강은 이제 2강 시작하겠습니다. 구성의 3요소, 그리고 인물, 사건, 배경이 있습니다. 소설의 인물이란 소설 속 행동의 주체, 작가가 만들어낸 허구의 인물이지만 인간 본연을 닮습니다. 아무래도 허구의 인물이지만 일단 사람과 비슷해야지 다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되겠죠. 나 혼자 이 괴물이 주인공이 되면은 이제 공감도 안 가고 이제 인기도 없겠죠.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평면적 인물과 입체적 인물인데요. 인물의 성격 변화 양상에 따른 인물의 유형 분류입니다. 평면적 인물은 변화가 거의 없고 입체적 인물은 변화를 합니다. 전형적 인물 대 개성적 인물입니다. 성격에 따른 인물의 유형 분류를 하고, 전형적 인물은 틀에 박힌 격식에 따라 행동하는 인물이며 개성적 인물은 자기만의 고유함이 있습니다. 이제 주동인물과 반동인물, 이제 역할에 따른 분류입니다. 주동인물은 사건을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고 반동인물은 주인공에 반대하며 갈등을 빚는 대립자, 적대자의 역할을 합니다. 인물을 직접적으로 제시, 서술자가 직접 인물의 성격과 내면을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에는 직접적 제시, 분석적 제시, 해설적 제시, 말하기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물을 간접적으로 제시는 인물의 겉모습, 행동, 대화 등 객관적인 상황을 묘사하며 보여주는 방식이고요. 간접적 제시는 극적 제시, 장면적 제시, 보여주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 책, 넌 별처럼 예뻐의 인물들은 정준영, 서울초등학교 5학년 이제 주인공입니다. 이제 등장인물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와 고모, 그리고 몬드리안 이모, 화실 누나, 그리고 책방 이모, 국강력, 이제 죽순 댄니국수, 죽순 국수집 삼촌이 있습니다. 이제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이제 저희 이제 국수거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준영은 이제 주인공이죠. 분석을 하면은 시골을 싫어하다가 좋아하는 것으로 변화한 입체적 인물입니다. 사건을 이끌어가는 주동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설의 사건 설정, 주인공이 해결해야 할 과제나 갈등을 중심으로 설정하게 됩니다. 사건을 설정할 때 주제를 벗어나선 안 됩니다. 이제 사건을 긴 호흡으로 제시는 사건을 자세하게 묘사하는 방법과 묘사적 제시, 보여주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건을 요약적으로 제시는 사건을 짧게 요약하는 방법과 설명적 제시, 요약적 제시 이렇게 말해주기 되어 있습니다. 넌 별처럼 예뻐의 사건은 이제 방학 동안 시골에서 핸드폰 없이 지내는 이제 핸드폰 부모님한테 뺏겨가지고 이제 시골로 내려가게 된 준영이, 이제 준영이가 자고 있는데 이제 할머니랑 고모가 얘기하는데 엄마가 친엄마가 아니라 새엄마라고 이런 소리를 듣게 됩니다. 꿈속에서요. 소설의 배경이란 소설의 시간 및 공간적 환경, 연극의 무대와 같은 것이고 현실 또는 비현실, 상상의 세계가 되겠습니다. 배경 설정 시 주의할 점은 비현실 그리고 상상의 세계라 할지라도 독자가 마치 공간에 있는 듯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묘사할 것입니다. 넌 별처럼 예뻐의 배경은 이제 제가 방금 말했듯이 국수거리 담양 읍내 골목길이고요. 담빛길이라는 실제 공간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설 쓰기 초보자는 이제 실제 공간을 소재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눈으로 본 것들, 실제로 경험했던 것들 이런 거를 좀 가미해서 소설 쓰면 이제 쓰기 쉬울 겁니다.
이제 국수거리, 이제 배경 실제로 이렇게 똑같이 돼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몬드리안 카페 그리고 화가님이 사시는 곳이고, 이제 가현정 북수 책방도 있고, 이제 죽순닭국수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이제 나를 위한 소설쓰기 4탄이고요. 로그인 짜는 법과 이제 설명하지 말고 보여주라. 보여주라. 지금 집필 중인 묘심보감 소설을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집필 중에 있습니다. 이제 심야책방 사탄 예고는요, 2021년 11월 26일 금요일날 하고요. 저녁 7시 가현정 북스 유튜브 채널에서 함께 만나시길 바래요. 오늘 강의 어떠셨는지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오늘 함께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이상 오동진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